줄 하나 그어줄게요. 크기가 2인 표본을 복원 추출했다. 이렇게 돼 있어요. 크기가 2인 표본을 복원 추출했다. 이게 무슨 말이니? 두 개를 뽑은 거야. 두 개를. 그러니까 복원 추출이니까 뽑고 다시 집어넣고 또 뽑은 거야. 근데 복원 추출은 결국 순열이잖아요. 순서가 있는 거라고요. 그러다 보니까 우리 걔를 이렇게 얘기할 수 있죠. 크기가 2인 표본을 복원 추출했다는 얘기는 그럼 첫 번째 뽑은 거를 x1, 두 번째 뽑은 거를 x2로 보겠다. 이렇게 볼 수도 있는 거야. 두 개를 뽑았으니까 첫 번째 게 x1, 두 번째 게 x2. 맞아? 모집단이 이렇게 있었는데 이 모집단에서 크기가 2인 표본을 뽑았다는 얘기는 표본에는 변량이 두 개가 있는 거라고. x1, x2. 그러니까 걔를 이렇게 순서쌍으로 쓴 거라고요. 그러면 마지막에 문제가 px바가 20이 될 확률을 구하라는 얘기는 x바는 변량이다, 상수다. x바는 변량이라고 했잖아. 내가 어떤 집단을 뽑냐에 따라서 x바는 바뀐단 말이에요. 그럼 이 x바는 변량입니다. 근데 그 x바라는 건 뭐야? 뽑은 두 개의 평균이니까 그럼 얘는 x1과 x2를 더해서 2로 나눈 값, 이걸 x바라고 하는 거야. 근데 걔가 20이 되는 경우는 그럼 뭐가 있겠습니까? 그 순서쌍이 10과 30도 20, 20, 30, 10도 있다. 왜? 복원 추출이야. 순서를 고려하는 거야. 그 말은 10, 30과 30, 10은 서로 다른 거다. 서로 다른 거예요. 이거 혼동하지 말자고요. 서로 다른 거예요. 그러니까 이렇게 되는 경우는 그럼 x1이 10이고 x2가 30이 되는 경우랑 20, 20이 되는 경우랑 30, 10이 되는 세 가지 경우를 말하는 거고, 그럼 각각의 확률을 더하면 되겠죠. 10, 30이라고 한다면 뭐가 되는 거니? 2분의 1 곱하기 2분의 1 빼기 a가 되는 거야. 그렇죠? 얘는 2분의 1 곱하기 2분의 1 마이너스 a다. 그럼 이런 식으로 해서 세 개의 확률을 더하면 되고, 물론 그 a 값은 문제의 표본 평균의 평균이 18이래요. 표본 평균의 평균은 항상 뭐랑 똑같은데요? 항상 모평균과 똑같은 값을 갖고, 그럼 그게 18이다라고 했으니까 실제 평균이 18이 되는 a를 구할 수 있다. 그럼 그 a 값 구해서 또 집어넣어서 계산해주면 우리가 원하는 정답 찾아낼 수는 있습니다.
자, 여기까지 됐죠? 자, 문제 개념적으로 되게 헷갈릴 수 있어. 우리 요 이번 문제 풀라고 했을 때 상당수의 많은 학생들이 이 개념을 혼동해서 아, 이게 도대체 뭔 소리냐. 표본 평균은 항상 모평균과 똑같은데 어떻게 그놈이 20이냐. 이게 무슨 소리지? 근데 왜 표본 평균이 또 18이라고 돼 있지? 아, 이상하다. 이렇게 얘기한다고요. 전혀 이상하지 않은 문제야. 그쵸? 그거는 본인이 이상한 거야. 본인의 정신세계가 이상한 거라고. 개념은 확실하게 알아두시면 돼요.